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지금의 때는 가도기, 전환기, 정체기, 침체기로 보셔야 됩니다. 주로 사회적인 어떤 현상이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중간 시기, 이것이 또 가도기라고 하는데, 지금 어 말하자면은 그 환란 안으로 들어가기 직전, 또 어느 정도 또 발을 환란 안으로 발을 들여놓은 그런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환기라는 이 부분은 변하여 바뀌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임계치를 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정책이 어떤 형편이나 상태가 발전되거나 진척되지 아니하고 한자리에 머물러 있는 그런 시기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침체기, 사물이나 현상이 변화, 발전하지 못하고 한자리에 머무는 일정한 기간 혹은 시기. 그래서 가도기, 전환기, 정체기, 침체기가 지금 머무르고 있는 그러한 때라는 것입니다. 지금 어느 정도 환란 안으로 발을 들여놓은 상태라는 것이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요한계시록은 실질적으로 일어날 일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지금 핍절의 그런 또 시대가 왔죠. 그리고 요소수 대란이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계속 지금은 전초전, 전 단계 뭐 그런 부분인데 계속 이것이 심해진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너희들 준비해야 된다. 너희들 믿음이 더 강해지고 굳세지도록 준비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계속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꿀벌이 지구상에서 사라지면 인류는 사 년밖에 살아남지 못한다. 뭐 이런 말도 그 전문가들이 많은 또 경고를 했습니다. 지금은 그 목숨이 위태로운 그런 수준까지 펄펄 끓는 그런 북반구 이란 체감 온도가 육십칠 도나 된다고 합니다. 육십칠 도 대단하죠. 참. 숨쉬기도 버거운 폭염이 계속되면서 온열 질환자가 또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온열 질환 추정 사망자 수는 스물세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온열 질환 추정 사망자가 한 일곱 명이라고 했는데 올해는 스물세 명으로 지금 현재 세 배나 늘었다고 합니다.
정부의 폭염 위기 경보 수준도 가장 높은 심각 단계로 상향되자 지자체와 공공기관은 비상에 지금 걸려 있다는 것입니다. 온난화 넘어 열대야 시대에 지구 온난화 시대는 끝, 열대야 시대가 왔다. 살인적인 그 더위가 왔다는 것입니다. 숨쉬기 어려운 공기, 참을 수 없는 열기입니다. 지구 전체가 펄펄 끓고 있는 시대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뱀독에 대해서 제가 많이 전해드렸죠. 그래서 주님께서 뱀독 그 부분에서도 환란이 어, 일어나기 직전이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고, 뱀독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경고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 땅에 되어져 가는 거하고 주님께서 또 주시는 말씀, 또 성경 말씀들이 다 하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 따로, 이 세상에 지금 되어져 가는 일 따로, 이렇게 되면은 세월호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늘 나에게 가까이 와서 물어봐야 된다, 너희들. 성경 말씀 말씀 속에 내가 숨겨놓은 나의 깊은 마음들이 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가까이 가서 이 세상에 지금 일어나는 현상들도 하나님께 여쭈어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예언의 말씀이죠. 그 말씀들을 통해서 아, 이때가 어떤 때구나, 지금 어느 때까지 왔구나, 뭐 우리가 이것을 다 분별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분별은 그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야 분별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또 이러한 일도 있네요. 남극에 내리는 비, 지구가 위험하다. 지금 어, 남반구인 남극은 지금 겨울인데 영하 삼십 도, 사십 도까지 내려가고 눈보라, 눈보라가 그 남극은 당연히 뭐 있어야 되지요. 눈 폭풍이 불어야 할 계절에 비가 칠월 달도 비가 네 차례나 왔고, 그러니까 남극에 비가 칠월 달에 네 차례나 왔고 유월 달에도 네 번이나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남극, 남극에 영하 삼십 도, 사십 도까지 내려가고 눈보라가 막 쳐야 되는 그런 남극인데 칠월 달에 비가 네 차례나 내렸고 유월 달에도 네 번이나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비가 내리면 눈 폭풍으로 쌓였던 눈이 금방 녹아 쓸려 내려가 버리고 빙하의 두께도 얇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얼음이 두껍게 얼었는데 눈이 또 많이 쌓였는데 비가 내렸다. 그 후에 비가 내렸다. 그러면 눈도 녹고 얼음도 두께도 얇아지는 것이지요. 지금 그런 상태가 됐다는 것입니다. 남극뿐 아니라 요즘은 북극도 얼음이 훨씬 더 빨리 사라지고 있어서 극지방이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극 대륙의 얼음과 주변의 바다 얼음이 녹아서 바다로 들어가면 바다의 염도가 낮아져서 해류 순환에 큰 문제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어, 물이 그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야 되는데 낮은 데서 높은 곳으로 물이 올라간다고 할까요? 흐른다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역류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염분이 줄어들면 물이 상대적으로 가벼워서 아래로 내려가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해류 순환의 고리가 끊어진다는 것이죠. 온난화가 극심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 되어져 가는 일들을 보면서 아, 지금 요한계시록 안으로 어느 정도 들어온 상태구나. 여러분들이 이것을 아셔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 말씀 따로, 이 세상에서 되어져 가는 모든 현상들 따로, 따로따로 각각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같이 일치해서 동일시해서 봐야지 성경 따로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 따로 이렇게 보면 세월호 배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다 미리미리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어떤 사건을 통해서 또 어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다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들 깨어 있어야 된다. 때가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또 이런 것도 있네요. 여러분 폭염에 대비하세요. 전문가들은 올해가 육십 년 만에 만나는 후덥지근한 고온이 될 거라고 경고하는 한편 올해 복날은 사십 일, 중복은 이십 일, 기온이 무려 사십오 도 이상이라고 경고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은 폭염을 겪고 있다. 사십 도씨, 오십 도씨 사이에 고온 준비를 하세요. 항상 깨끗한 상온수를 마시고 깨끗한 상온수를 마시고 천천히 마시세요. 차가운 물이나 얼음을 피하세요. 후덥지근한 날씨에는 다음과 같이 해야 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 의사는 온도가 사십 도가 되면 차가운 물을 계속 마시지 말라고 한다. 우리의 작은 혈관이 터지거나 폭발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갑자기 차가운 물을 마시면 우리의 혈관이 터지고 또 폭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운 날 의사의 친구 중 한 명이 밖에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빨리 열을 식히려 하자 그는 곧바로 찬물로 발을 씻었다. 갑자기 보이지 않게 되었고 그는 쓰러졌다. 구급차 한 대가 즉시 불러와 병원으로 옮겨졌다. 의사의 그 친구가 땀을 뻘뻘 흘리며 빨리 열을 식히려 하자 그는 곧바로 찬물로 발을 씻었는데 갑자기 보이지 않게 되자 살펴봤더니 그는 쓰러졌다는 것입니다. 구급차 한 대가 즉시 불러와 병원으로 옮겨졌다. 손을 즉시 씻거나 발을 씻거나 햇빛에 노출된 피부를 씻거나 바로 그 몸을 물에 적시지 마십시오. 적어도 삼십 분 정도 후에 샤워를 하세요. 한 남자가 무더위에서 열을 식히고 즉시 목욕을 했다가 목욕을 마친 그는 턱이 굳어서, 턱이 굳어서 병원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뇌졸중을 앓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턱이 또 굳는 그런 현상도 일어나네요. 여름철이나 여러분이 매우 피곤할 때 정맥이나 혈관이 좁아지거나 좁아져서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차가운 물을 즉시 마시는 것을 피하십시오. 이런 글이 있어서 제가 전해드립니다. 늘 깨어서 애국운동도 하시고 기도하시는 여목사님이신데 저한테 이런 아주 유용한 정보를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제가 또 동영상을 또 이렇게 올려드리다 보니까 또 이러한 세세한 부분도 제가 어, 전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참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더위를 우리가 느끼고 있네요. 정말 늘 매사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늘 강건하십시오. 감사합니다.